이마가와의 숨겨진 보물. 고갯길의 마물알. 이 익숙한 길은 고갯길의 마물이라고요? 예전에 어디지? 익숙한 길 어디서 봤는데?
그렇다 노뿌. 최근에 이 주변에서 밤이면 밤마다 신나게 차를 몰고 다니는 기괴한 마물이 나타난다 노뿌.
아니, 그건 너희들을 말하는 거겠지. 그보다 이놈들 대체 뭐지? 이미 나에 관련된 요소는 목소리뿐이잖아.
이 고갯길은 오와리 노뿌 스타즈의 영역이었던 노뿌. 그런데 마물이 조종하는 무지무지 빠른 외제차에 동료의 차가 엉망진창으로 당해버렸다 노뿌. 부디 원수를 갚아줬으면 한다 노뿌. 하루 노뿌 리더.
내 영지에서 멋대로 날뛰더니 배짱 한번 좋군. 맡겨두라. 너희들의 원통함을 내가 풀어주마. 게다가 타케다에 붙기까지 하더니 지금 장난하는 거냐고. 그래서 그 녀석은 언제 나타나는데? 응?
아, 왔다 노뿌. 저 녀석이 고갯길의 마물이다 노뿌.
어? 아, 두 사람. 어라? 또 당신들인가요? 지치지도 않고 승부를 걸다니 기특한 마음가짐입니다.
그 높은 콧대와 키를 자랑하는 것도 오늘까지다 노뿌. 우리 하루노뿌 리더는 카이 최고속의 남자. 오늘이야말로 네 제사날이다 노뿌. 고갯길의 마물.
네가 나의 영지에서 잘난 체하고 다녔다는 녀석이냐? 꽤 좋은 차를 모는 모양인데? 내 붉은 애마에 따라올 수 있는 놈이지. 제대로 검증해주마. 그렇게 말하는 당신도 좋은 차를 가지고 계신 모양이군요. 좋습니다. 그런 사정이라면 승부. 아, 당신들은? 메두사씨 어째서 여기에? 멋진 차를 사셨네요? 죄송합니다. 잊고 있었는데 오늘은 차량 점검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실례하겠습니다. 아니 왜 도망가?
놓치지 않겠다 노뿌. 팀의 명예와 고집을 걸고 카이의 다운힐에서 최고속 배틀이다 노뿌.